선풍기 종류 중에서도 특별한 자일렉 리모컨 스탠드형 선풍기 335mm ZL-256NF는 편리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깔끔한 디자인과 함께 조작이 간편한 리모컨이 포함되어 있어 멀리서도 손쉽게 바람 세기와 방향을 조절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하죠. 스탠드형 디자인으로 어느 공간에서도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강력한 성능으로 더운 여름철에도 쾌적한 시원함을 선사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안정적인 구조와 조절 가능한 높이 덕분에 사용자 맞춤형 시원함을 경험할 수 있어 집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필수 아이템입니다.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시원하고 쾌적한 여름을 준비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